최신 미러리스 카메라를 찾고 계신다면 소니 ILCE-7M4, A7 IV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이 제품은 3300만 유효 화소의 CMOS 풀프레임 센서를 탑재하여 선명하고 디테일한 사진 촬영이 가능하며 ISO 100에서 51200, 확장 시 50에서 204,800으로 다양한 조명 환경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.
Artlist.io.
사용자들은 기능이 다양하고 색상이 예뻐서 만족스럽다고 평가하며 사용이 편리하고 포장도 꼼꼼하다고 칭찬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가격이 저렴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성능을 갖춘 이 카메라는 배송도 빠르고 만족도가 높아 많은 이들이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 지금 바로 뛰어난 화질과 편리한 사용성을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